공과 SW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주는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느낀 일주일이 되셨나요? 모두가 각자의 상황에서 다양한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느끼셨을 거라 믿습니다. 저번 주 선문CARP 온라인 성일 예배 때 소소하게 나눌수록 물로물로 바로 소나무를 통해서 학생들의 소소한 이야기를 처음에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저번 주 주제는 사이버 강의를 들으면서 경험했던 이야기였는데요. 거기서도 그 예배에서도 소개를 했는데 정말 제가 인상 깊어서 다시 여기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글로벌 소프트웨어 학과를 다니고 있는 여학생입니다. 강의 중에 마이크를 켠 채로 학생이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 그 학생의 엄마 목소리가 들려서 집이 그리워졌습니다. 저도 한국에서 유학생활을 했었고 지금도 권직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정말 집이 그립고 가족이 그리운데요. 그래서 정말 이 메시지에 공감이 많이 갔습니다. 하나의 메시지를 읽으면서 제가 무엇보다도 그리웠던 것이 바로 부모님의 사랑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랑이 가득한 집, 사랑이 담긴 밥, 사랑하는 부모님의 목소리 등등 하나하나가 따뜻하고 그 하나하나를 느끼면 정말 자기가 행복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저를 사랑해주시는 또 한 분의 부모님을 생각나게 되었더라고요. 누구보다도 나를 사랑해주시고 누구보다도 나를 보고 싶어 해주시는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입니다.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께서는 공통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부모라는 점인데요. 우리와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존재인데 왜 부모로 계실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왜 자녀로 있을 수가 있는 것일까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왜 우리의 부모인가에 대해서 다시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낳아주고 그리고 키워주신 육신의 부모님은 왜 부모님일까요? 낳아주시니까요? 키워주시니까요? 네, 당연히 그런 요소도 있겠지만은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맺어주는 매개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 때문에 부모와 자녀가 자녀라는 관계가 성립되는 것이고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도 똑같은 사랑하는 부모를 가지기에 형제라는 관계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를 늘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는 그 사랑을 느꼈을 때 부모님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 공통된 인류의 부모가 계시기에 인류가 한 가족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훈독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고향을 그리워하는 것은 그것에 위해주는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 아버지의 사랑, 형님, 누나와 동생의 사랑, 처자식과 이웃, 친척들의 사랑이 곳곳에 배어있는 땅입니다. 이 모든 관계와 인연들이 위해주는 사랑으로 맺어져 있고 하나같이 품고 싶은 정다운 것입니다. 그것에 해방된 자신으로부터 당당히 나타나 친척 종목을 품고 일가 친척을 사랑하며 환희의 노래를 부르고 싶은 것이 고향을 잃은 나그네의 향수요 소망일 것입니다. 네, 저는 이번 2020 효정 전주 축복식에 들어가 축복을 받았는데요. 사실은 저희는 2018년에 약혼을 했고 현재 2년이 넘은 시간을 함께 보냈는데요. 저는 사랑으로 맺어지는 인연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같은 학과 동기, 오빠, 동생이었던 저희가 가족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단순히 약혼하고 축복을 받아서가 아니라 그 속에 서로를 위한 사랑의 마음이 존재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조건 없이 무언가를 주고 잊어버리고 그리운 마음으로 계속 찾아가게 되는 경험을 가족이 아닌 남에게 처음으로 강하게 느꼈던 것이죠. 그를 통해서 머리로만 알고 있었던 하늘 부모님의 참 사랑을 체휼하고 그 속에 있는 부모의 심정을 조금이나마 느꼈습니다. 저와 대상은 하늘 부모님을 중심한 사랑으로 인연이 되었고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부부 관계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늘 부모님을 중심한 사람끼리는 한 형제 자매가 되는 것이고 모두가 하나의 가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온라인 훈독회를 처음에 했을 때 직접 여러분의 얼굴을 보니 저의 마음이 하늘 그 부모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보는 느낌으로 저의 마음이 뿌듯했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부모의 심정으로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었을 때 하늘 부모님께서는 얼마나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는지에 대해서도 많이 느껴지게 되는데요. 정말 꾸준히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꾸준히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누구일까? 라고 생각해 봤을 때 부모라는 존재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말씀 더 하겠습니다. 가정의 생활에서 사랑을 중심 삼고 하나된 모델적 그 형태가 교과서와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확대시킨 것이 세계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연령, 어머니 아버지 연령, 자기 부부 연령, 아들 딸 연령으로 세계는 급이 나뉘어 있습니다. 그렇게 서로 다른 연령을 급들이 한 가정에서 훈련되어 하나된 모양으로 그 공식을 통해서 화합할 수 있는 자가 되면 세계의 어디를 가든지 정약 어디를 가든지 그 상석을 받을 수 있고 과거에 동참할 수 있고 주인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천국이 가정입니다. 그런 경험적 사랑을 가져서 국경을 넘어 형제 자매와 같이 사랑하는 세계가 지상천국입니다. 그렇게 살던 사람이 영원한 천국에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생 최고의 성공이요, 최고 행복의 길입니다. 네, 지금 훈독한 말씀 중에서는 경험적 사랑을 가져서 국경을 넘고 형제 자매와 같이 사랑하는 세계가 지상 천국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만약 전 인류가 하늘 부모님의 자녀가 되었더라면 어떻게 될까요? 한 부모님을 가진 형제 자매가 되는 것이고 한 가정을 이루어 지상의 천국을 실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체휼하는 것입니다. 네, 공과 SW 학생 여러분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먼저 느끼고 만약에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느껴본 적이 있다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분께서는 많은 사랑을 그 사랑으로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느끼고 실천함으로써 정말 여러분이 사랑이 가득하고 모든 사람이 가족으로 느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주 효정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